태종 이방원은 조선의 제3대 국왕이다. 즉위 후에는 왕권 강화를 위해 정적뿐 아니라 왕권에 위협이 된다고 판단되면 자신의 집권에 기여한 공신들과 외척들이라 할지라도 가차없이 냉정하게 숙청하였으며 이는 자신의 후계자인 삼남 세종의 훌륭한 치세의 바탕이 되었다. 이방원은 17세의 어린 나이에 과거에 급제하여 고려에서 관료 생활을 처음 시작하였으며 이후 아버지의 역성혁명을 누구보다 적극적으로 도왔다. 한편 신의왕후 소생 왕자들과 방계 종친, 사병, 혁파 등 정도전의 급격한 개혁에 반발한 이들이 모의해 1차 왕자의 난을 일으켜 정도전, 남은 심효생 등의 목숨을 빼앗고 세자 이방석도 죽여버렸다. 이후 적자가 없던 정종의 계승자 자리를 넷째 형인 회안대군 이방간이 탐내어 각포와 손을 잡고 자신을 노리자 이방원은 이들마저 가차없이 진압하였다. 이른바 2차 왕자의 난인데 앞선 1차 왕자의 난이 소수 정예병에 의한 궁궐 정거 쿠데타였음에 비해 이쪽은 거의 시가전의 양상이었던 듯하다. 1차 왕자의 난 당시 수도는 한양이었는데 1차 왕자의 난으로 민심이 흉흉해진 것 때문에 잠깐 개성으로 옮겼다. 개성으로 수도를 잠시 옮긴 이후 2차 왕자의 난이 발생, 선죽교를 사이에 두고 화살이 오가는 양측의 교전이 있었고 여기에 밀린 방간이 패했다. 결과는 이방원의 압승이다. 이방원, 이방석과는 달리 동복 형제를 죽이기는 싫었던지